네, 더불어민주당 윤관석 수석대변인입니다. 영수회담에 관해서 브리핑하도록 하겠습니다. 민주당은 여러 차례 청와대 영수회담 제안에 관한 논란에 대해서 입장을 밝혔습니다. 지금 최순실 국정농단으로 인한 국정마비, 국정 붕괴의 비상한 시국에서 영수회담은 문제 해결의 새로운 출발점이자 국정 운영의 중심축을 다시 세우는 계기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의미가 있고 영수회담을 수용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수십만 촛불 민심에 대한 정치권의 책임입니다. 오늘 추미애 대표와 시민사회 원로들과의 시국 회동에서도 함세웅 신부님을 비롯한 시민사회 원로들, 지도자들은 이구동성으로 민주당이 영수회담의 선결 요건으로 제시한 일방적 총리 지명 철회, 국회 추천 총리 수용, 박근혜 대통령의 국정 운영에서 손을 떼야 한다는 민주당의 입장을 전폭적으로 지지하였습니다. 따라서 이 문제에 대한 선결 요건에 대한 답변과 해결이 없는 영수회담은 현 시국에서 불필요하다는 입장을 강력하게 제시하였습니다. 청와대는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로 인해 발생한 현 비상시국에서도 아무 내용이 확인되지 않는 영수회담을 억지로 추진하겠다며 언론 플레이만 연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태도와 방식으로 이 위기 국면을 수습한 해결책을 만들 수는 없습니다. 즉각 무리한 추진을 중단하시기 바랍니다. 민주당의 대답은 간단합니다. 일방적 총리 지명 철회, 국회 추천 총리 수용, 박근혜 대통령이 국정운영에서 손을 떼는 실질적인 조치와 답을 만든 이후에 필요하면 영수회담에 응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